나 노랑단 레이나. 지난 영상에 드디어 레이나를 노랑단에 올렸습니다. 생각보다 쉽게 올라간 편이었는데 레이나를 하기 전에 리리를 주황단까지 올려놓은 경험 덕분인 것 같습니다. 지금은 열심히 랭매를 돌려서 도미네이터까지 올릴 수 있었죠. 하지만 주황단으로 올라가긴 쉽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통발 말고 새로운 운영법을 익혀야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난 통발 전사가 아니야. 그때 구독자분께서 남겨주신 댓글이 생각납니다. 1, 2 LKRK를 이용하여 타수장난을 해보라는 것이었죠. 바로 이 기술입니다. 원잽만 쓰면 막히고 플러스 1프레임, 원투까지 쓰면 막히고 마이너스 3프레임, 1, 2, 3까지 쓰면 막히고 마이너스 10으로 딜캐가 있죠. 마지막으로 1, 2, 3, 4까지 모두 쓰면 막히고 마이너스 4. 제가 이해한 게 맞다면 처음에는 1, 2까지 썼다가 두 번째는 1, 2, 3, 3타까지 쓰면 상대가 1, 2 이후에 본인의 턴인 줄 알고 공격을 했다가 저에게 3타를 맞는 것이고, 그 다음에 또 1, 2, 3, 4를 쓴다면 상대는 제가 1, 2, 3까지 쓸 줄 알고 10프레임 딜캐를 넣으려 할 때 마지막 4타에 쳐맞는다! 이런 느낌인 것 같습니다. 상대가 다음 타수를 기다리며 얼어있을 때 내가 불리한 프레임인데도 불구하고 나의 턴으로 계속 이어나갈 수 있다! 라는 계획. 지금까지 했던 통발과 1 1 2 심리에 이 1, 2, 3, 4 타수장난을 섞어 제 공격의 베리에이션을 넓혀보겠습니다. 는 물론 저의 바람. 과연 이 바람이 이뤄질지 1, 2, 3, 4 타수장난 랭크매치 갑니다. 생각해보니 타수장난을 언제 시작해야 될지 모르겠더라고요. 너 계획이 있었긴 했니? 뇌정지가 와서 원래 하던 대로 하다보니 1라운드에서는 타수장난을 시도해보지도 못하고 끝. 2라운드 시작. 이번엔 그냥 라운드 시작하자마자 1, 2, 3, 4를 해봅시다. 어? 근데 왜 쌍장이 나갔냐고요? 잘못 눌렀어요. 카즈야가 덮어를 했습니다. 이게 막히고 딜캐가 있다는 것 정도는 알고 있는데 사실 몇 프레임 딜캐가 들어가는지는 몰라요. 하지만 중요한 건 지금이 타수장난을 하기 좋은 타이밍이라는 거죠. 다 맞아줬습니다. 그럼 다음번에 카즈야는 제가 3타까지만 써도 가만히 있을 거라고 기대해보겠습니다. 평소 같으면 딱 통발 쓰기 좋은 거리. 하지만 저는 카즈야쿤에게 타수장난을 해보고 싶습니다. 어? 죽였습니다. 이 친구 막타가 상단인 걸 알고 있나요? 그럼 문제가 생길... 응, 모르고. 3라운드 시작. 제가 2대0으로 앞선 상황입니다. 다시 1, 2, 3라고 잡기를 해봅니다. 노랑단이 잡기 푸는 건 반칙 아닙니까? 게다가 양잡이었다고요. 스프링킥을 맞았는데 저는 알 수 없이 잡기를 하는 바람에 카운터가 나는군요. 그 대가는 이 정도의 체력 소모입니다. 전 왜 참아지지가 않은 걸까요? 안되겠다 싶은 저는 통발을 꺼내고 앉아있을 것 같은 상대로 컷킥을 질러 이번 게임을 승리로 가져옵니다. 어? 나 재능 있을지도? 통발에 타수장난까지 흡수한 나? 목표 빨강단 금방일지도? 다음 상대는 식빵맨 리리. 승격 못하게 해주죠. 자, 슬슬 시작해봅니다. 1, 1, 1, 2, 3, 4. 다 막았군요. 그럼 이번엔 1, 2, 3 잡아 풉니다. 응, 난 못 풀고. 왼어퍼 막히고 원잽 맞고, 이번엔 원잽 맞고 1, 2 맞고, 이제 내 턴! 3타에 당하네요. 이게 내가 하려던 거였는데 통발로 복수하고 잡기로 발악해보지만 또 카운터를 맞으며 1라운드 패배. 2라운드 시작. 또 카운터. 아! 재능 차이를 느낀 저는 타수장난 따윈 모르겠고 다시 통발을, 아니 왜? 저는 컷킥을 질러 맞추지만 콤보를 드랍하고 맙니다. 괜찮아. 거리 조절 싸움은 거지 같은 게임. 그리고 다시 상대 3타에 맞으며 2라운드 패배. 3라운드 시작. 저도 타수장난을 시작해보지만 3, 4타를 가드당하고 그리고 상대에겐 당합니다. 상대는 잘 참고 저는 거리 조절을 못하고 잡기도 못 풀며 패배. 너 이놈의 자식 내가 부캔지 확인해본다. 아닌가? 정신을 차리고 다음 경기 빅터 패배. 데빌진 패배. 강등전 패배. 타수장난 익히기 실패.